이제 늑영에서, 어, <clears throat> 늑영에서 강제 하산을 당하고, 음, 신전 사로 왔는데, 어, 시청자분들이나 뭐 늑영 삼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 음, 신전 사를 가지 왜 여기 있냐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늑영 삼에서 제가 한 라이칸만 이십구 일을 잡아봤는데, 음, 템은 안 뜨고 포션값만 빨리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늦게 하산했죠. 음, 원래는 일비를 먹고 하산을 하려고 했는데, 음, 일비는 결국 못 먹었고 강제 하산을 당하고, 음, 이제 <clears throat> 말씀해주신 분들 얘기를 좀 듣고 여기로 왔는데, 어, 오늘이 좀 첫날인데, 어, 템이 좀 잘 될지 모르겠어요. 어, 오늘 처음 와가지고, 어, 다들 여기 막 여기서 막 이득 좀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오늘 그래서 한 이십구 일 동안 늑영에서 사냥하다가, 어, 여기를 또, 음, 오늘 처음 와보는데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전에서. 근데 여기 좀 불편한 점이, 아, 뭐 물론 늑영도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불편하긴 한데, 음, 여기는 서버 이동할 때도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음, 서버를 여기서 이제 이동하게 되면 또 한참을 걸어가야 돼가지고, 음, 자리 잡기도 좀 빡센 것 같고, 보니까 오늘 여기도 자리가 좀 빡센 것 같아요. 자리 잡는 것도. 음, 자리 잡는 것도 좀 빡세고, 그래가지고 좀 자리 잡기도 빡세고, 어, 물약값도 좀 나가는 만큼 여기서 좀 뭔가 이득을 좀 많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득을 좀 많이 보고 싶은데 템이라도 좀 먹어보고, 음, 템을 좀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게 라이칸만 이십구 일 동안 패다 보니까, 음, 이십구 일 동안 라이칸만 패다가 여기 오다 보니까 좀 귀엽긴 하네요. 그래도. 어. 근데 경험치는 좀 굉장히 좀 덜 주는 느낌? 경험치는 좀 덜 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제가, 제가 느껴보니까, 음, 썬콜 분들은, 이제 우리 썬콜, 썬둥이 분들은 늑영을 절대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냥 막연하게, 아, 일비 먹고 개이득 봐야지, 일비 절대 안 떠요. 어. 제가 해보니까, 한 이십구 일 해보니까 느낀 게, 어, 일비 절대 안 뜹니다, 진짜. 그거 진짜 먹을 사람만 먹는 거예요. 어.
확률도, 그리고 막 장비도 잘 안 주고, 음, 물약값도 엄청 들고, 음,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늑영은 안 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신전은 레벨 몇 대부터 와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음, 어, 늑영은 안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웬만하면. 제가 봤을 때, 어, 일비는 진짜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오고, 음, 그건 너무 허황된 꿈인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냥 우리 썬콜들은, 어, 늑영 굳이 너, 늑영 가서 겹사 당하면서, 어, 막 그렇게 사냥하시지 마시고, 어, 애지간하면 하면 신전사도, 어, 한번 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저도 물론 오늘 처음이지만, 어, 좀 템이 어떻게 나와주고 득템 수준과 이제 물약, 물약값이 얼마나 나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일단은 몸소 또 체험을 해보고, 어, 좋은 것 같으면, 어, 또 말씀을 드려서 영상을 따가지고, 어, 또 추천을, 맵 추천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야, 아, 여기서라도 좀 잘 떴으면 좋겠다. 음, 템 억가가 너무 심했어가지고 지금까지 너무 심했지. 음. 어우, 라이칸에서 이십구 일 동안 일비도 못, 어, 물론 일비는 못 볼 수는 있는데 그 외의 템들도 거의 못 봐가지고, 음, 착실하게, 음, 여기서 사냥을 하는 걸로, 음, 늑영 같은 그런 허황된 꿈을 꾸지 않고, 어, 이런 데서 사냥을 하면서, 음, 차근차근 돈도 모아가고, 한 어느 정도 좀 벌었다 싶으면 또 바로 또 이제 엘라스로 넘어가서 이제 leveling을 또 해야겠죠. 음, 지금 한 일주일? 한 사, 한 삼, 사 일 정도? 어, 맛보려고 여기 온 건데, 음, 별거 아닌 숫자죠. 삼, 사 일은. 늑영에 비하면. 늑영에서는 이십구 일 동안 썩었기 때문에 거기서는, 음, 머리가 너무 깨져가지고, 머리도 봉합할 겸, 어, 신전 사러 왔습니다. 음. 아, 너무 머리 깨졌다, 거기서는 진짜. 음. 머리가 깨져도 단단히 깨졌지, 거기는. 좀 일찍 나왔어야 했는데, 거기는, 어, 좀 뭔가 일비나 이런 거 먹으면 좀 영상 하나 올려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 게 이십구 일이나 되긴 했는데, 음, 시간을 너무 낭비했죠, 거기서 저는. 음. 사실 그 시간에 헥터를 돌았으면, 음, 레벨은 더 높았고, 갖고 있는 템의 수준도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음, 싶습니다. 아, 좀 템을 먹고 싶은데, 어, 제가 지금 좀 오래, 오랫동안, 어, 템을, 템을 거의 못 먹었죠. 맛있는 거를. 아, 진짜 이젠 좀 먹고 싶은데, 진하게 안 나온다. 아, 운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좀 과할 정도로 운이 없는데? 늑영에서도 그렇고 맛있는 템을 못 먹어본 것 같아요. 거의. 한 삼 주 동안 지금 못 먹어본 것 같은데, 맛있는 거. 다 잡템 아니면 그냥 주문서 이런 거 먹었었지. 맛있는 템을 진짜 못 먹네. 아, 진짜 운 더럽게 없긴 하다. 뭔가 템을 먹어야 그래도 보시는 분들도 좀 짜릿하고 이런 게 살짝 있는데, <laughs> 예, 그런 게 살짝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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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호호! 오, 쉣! 호호, 깜짝이야. 어, 뭐야, 말하는 동시에 레이든 스태프가 나와버렸죠? 자, 레이든 스태프 중업이 구십입니다. 호호. 오, 도파민 쫙 올라오죠, 또. 음, 아. 자, 몇 상일까요? 음. 없는데, 지금 제가 삼 주 만에 처음 먹은 거예요, 이게. 비싼 거요. 어, 좀 기모찌하네요. 어, 중업이 구십이었는데, 만화가 마력이. 음, 네. 자, 한번 볼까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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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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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일상! 일상? 음, 오케이. <laughs> 일상. 어, 일상이면 뭐, 어, 나름 괜찮죠? 음. 어, 괜찮네. 오, 오늘 좀 괜찮네요. <laughs> 어, 어, 짜릿해. 그래, 이거지. 어, 내가 느끼고 싶었던 게 이거야, 바로. 음, 레이든 스태프 일상. 야무지게 챙겨줬습니다. 네. 근데 사실 그동안 못 먹은 거 치고는, 음, 조금, 음, 그렇죠. 어, 좀 살짝 좀 아쉽긴 하죠. 일상. 작하는 거요. 음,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 메소가 없어가지고, 예, 해보고 싶어도 메소가 없어가지고, 이거 일단 keeping하죠. 어, 파는 거보다. keeping해서 육십 퍼센트 한번 완작해보죠. 음. 근데 육십 퍼센트를 살려면 또 돈인데, 예, 육십 퍼센트를 살려면 또 돈이라서, 어, 육십 퍼센트가 하나에 삼씩 오르죠. 삼칠에 이십일, 이십일 올라가면, 완작되면 백십이. 어. 오호. 아, 저 전분이 귀엽네. 영혼석 먹어도 될까요? 이런.
그럼요. 음. 근데 일단 스태프 마력 주문서가 없어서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음. 중요하죠, 컨텐츠. 음. 일단은 야무지게 먹은 이 레이든 스태프, 어, 한번 작을 해보죠. 음. 근데 작을 하는데, 아우, 그럼요. 하우스 갈아타길 잘했죠. 그래. 아, 드디어 컨텐츠 하나 나왔죠. 늑영에서 절대 못 먹다가 신전 오자마자 먹어버리는. 그지 않죠? 전붕이 얼마나 귀여워요. 지금 영혼석 먹으려고 이러고 있는데 내가 저래서 전붕이를 좋아한다니까. 아, 너무 귀엽잖아. 순수하잖아. 응. 어이구야, 전붕아 죽겠다 그러다가. 아유, 귀여워, 전붕이. 음. 전붕이 매우 귀엽죠? 음. 지금 영혼석 먹으려고 왔는데 먹으러 왔다. <laughs> 아니, 어떻게 서 있는 것조차 왜 이렇게 귀엽지, 그냥? 어, 매력이 좀 지리죠? 우리 붕붕이? 음. 참 매력이 지리는 친구예요. 그냥 저렇게 서 있는 것조차도 귀여울 수가 있다. 아, 저 전붕이 또, 어, 전붕이 죽는다! 전붕이 죽는다. 올라가. 전붕이 올라가. 올라가. 전붕이, 아, 전붕이 모서리로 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아, 미쳤네. 매차 카와이 하죠? 음. 아, 너 절로 가면 얘 맞겠다. 어, 여기 있어야겠다. 어, 일단 지금 레이든 일상을 먹었는데, 음. 어, 썬콜 분들 진짜 운 좋은 거 아니면 늑영에서 일비 먹는 꿈은 웬만하면 안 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십구 일이나 하면서 매, 매소 한 일억 오천 정도를 까먹었는데, 어, 진짜 그냥 늑영에서 사냥하시는 것보다 거기서는 이제 겹사도 많이 당하고, 어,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어, 차라리 신전 와서 이렇게, 어, 신전 와서 이틀 만에 레이드 먹어버렸죠. 음. 거기서 물약이랑 뭐 겹사 뭐 이런 것 저거 이것저것 뭐 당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몹도 애초에 늑영보다 훨씬 많아서 드랍 뜰 확률이 좀 더 높죠. 음, 그러니까 굳이 늑영에서 고생하시면서 사냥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 신전 사에 오셔가지고 콜드빔으로, 어, 사냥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늑영 가시는 것보다 저는, 어, 신전 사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신전 사는 한 레벨 한 팔십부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차발에서 열심히 레벨업 하시고 어느 정도 올랐다 싶으시면, 어, 바로, 음, 바로 이제 신전으로 오셔가지고 득템의 기회를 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어.
Fantastic.